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고대사에서 가장 중요한 수도였던 낙읍과 장안의 천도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두 도시는 진나라와 한나라뿐 아니라 수많은 왕조가 기반을 두었던 정치 중심지였고 중국 역사 전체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 무대였습니다. 우선 낙읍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낙읍은 하남성 일대에 자리한 오래된 도시로 이미 동주시대부터 중요한 거점으로 기능했습니다. 낙수와 황하가 만나는 지점에 있어 물자 운송이 편리했고 사방으로 뻗은 교통로가 나라 운영의 큰 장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진나라 이전부터 여러 왕조가 낙읍을 핵심 도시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진나라가 중원을 통일한 뒤 시황제는 더 서쪽, 지금의 서안 근처를 새로운 수도로 선택합니다. 이것이 바로 장안의 시작입니다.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진나라의 세력 기반이 원래 서쪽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황제는 자신들의 근거지에 가까운 지역에 강력한 중앙집권 체제를 구축하고 동쪽의 옛 제후국들을 효과적으로 통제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장안 일대는 위수와 패령산맥의 지형 덕분에 방어력이 뛰어나 외적 침입을 막는 데 유리했습니다. 이처럼 장안은 진나라 천도의 상징이 되었고 이후 진시황릉과 병마용이 자리 잡으면서 제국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진나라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시황제 사후 혼란이 이어지면서 농민 반란과 군벌 충돌이 잇따랐고 결국 가혹한 정치의 후유증으로 멸망했습니다. 진나라가 무너진 뒤 등장한 유방, 즉 한고조는 새로운 기반을 찾아야 했습니다. 유방은 처음엔 자신의 고향인 패 지역과 가까운 땅을 바라봤지만 제국을 안정적으로 다스리려면 방어력이 탁월한 장안이 더 적합하다고 판단합니다. 그리하여 한고조는 다시 장안을 수도로 삼고 서한시대가 열립니다. 서한의 장안은 진나라보다 훨씬 더 체계적인 도시로 발전합니다. 도로망, 시장, 관청, 궁궐이 질서 있게 배치되면서 동아시아 최대의 도시 중 하나로 성장합니다. 실크로드의 출발점이기도 했기 때문에 경제적, 외교적 중심지로 확대되었습니다. 장안은 단순한 행정수도가 아니라 동서 문명이 만나는 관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서한 왕조는 권력 다툼과 외척 세력의 간섭으로 점점 흔들립니다. 결국 왕망의 신나라가 등장하면서 장안은 위기를 맞고 다시 한나라가 복고를 이룬 뒤 동쪽의 낙양, 즉 낙읍 근처로 수도가 옮겨집니다.
이것이 동한 시대의 시작입니다. 동한이 낙양을 수도로 삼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 요인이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정치적 안정과 경제적 회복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서쪽의 장안은 전란으로 큰 피해를 입었고 기반이 약해진 상태였습니다. 반면 낙양 일대는 여전히 교통과 물자 흐름이 뛰어난 지역이었고 제국을 다시 정비하기에 적합한 환경이었습니다. 동한의 낙양은 황실과 관료들이 다시 힘을 모으는 중심지 역할을 했고 이 시기의 기술, 학문, 문물 교류가 활발해졌습니다. 유교 경전이 국가 표준으로 자리 잡고 인재, 선발 제도도 정비되면서 동아시아 정치 문화의 토대가 마련됩니다. 결국 중국 역사를 볼 때 낙읍과 장안은 번갈아가며 천도되는 독특한 구조를 가집니다. 하나는 동쪽에 열린 교통망을 바탕으로 행정과 경제를 중심으로 삼았고 다른 하나는 서쪽의 방어력과 제국 확장을 위한 전략적 거점으로 기능했습니다. 두 수도는 시대에 따라 역할이 달라졌지만 어떤 왕조든 이 두 곳을 기반으로 삼을 때 가장 안정적인 통치를 이루었습니다. 정리하자면 낙읍은 동아시아 전통 정치 문화의 뿌리가 되는 도시라면 장안은 제국의 권위와 세계 교류의 중심이 되는 상징적인 수도였습니다. 이 두 곳의 천도 과정은 단순한 수도 이전이 아니라 시대의 방향과 권력의 흐름을 보여주는 역사적 선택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흥미롭게 보셨다면 앞으로 더 많은 역사 이야기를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